안녕하세요. 시슬생입니다. 혹시 잠자다 돌아가시는 어르신이 매년 몇 명인지 아십니까? 통계에 잡히지 않는 분들까지 합치면 그 수가 엄청납니다. 왜 건강하시던 분이 주무시다가 갑자기 돌아가실까요? 이 질문에 나는 아니라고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 있습니까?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어르신들 혹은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는 자녀분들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밤에 화장실 가려고 이 번 이상 깨십니까? 아침에 칠 시간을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멍하고 안개가 낀 것 같습니까? 잠자리에 누우면 낮에 있던 일, 자식 걱정, 돈 걱정에 심장이 두근거려 삼십 분 이상 뒤척입니까? 손발이 차갑거나 혹은 반대로 너무 뜨거워서 잠들기 힘드십니까? 이 중에서 단 하나라도 해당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단순한 불면증을 겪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뇌가 여러분의 혈관이 보내는 처절한 에스오에스 구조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방치하면 오 년 내 치매, 십 년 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쓰러질 위험이 건강한 사람보다 사 배 이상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수면제요? 수면제는 여러분을 재우는 것이 아니라 뇌를 강제로 기절시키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에 대한 의존성만 높아지고 낮에는 몽롱한 부작용에 시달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 희소식이 있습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비싼 약이나 영양제 없이 십 시간 통잠을 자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딱 오 분 잠들기 전 이 여기 세 곳만 제대로 만져주시면 됩니다. 백 세가 넘도록 약 한 톨 안 드시고 정정하게 파칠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모두 이 잠들기 전 오 분을 뇌 청소 골든타임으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이십 년 넘게 수면제를 달고 사셨던 칠십이 세 서울의 한 할머니가 이 방법을 쓰시고 단 삼 주 만에 약을 끊고 오 시간 통잠을 주무시게 된 비결입니다. 오늘 그 대망의 일 위를 포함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듣기만 하셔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바뀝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일, 요양원에 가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나는 밤에 이 번 이상 깬다 하시는 분은 댓글로 숫자 이 한 번만 남겨주세요. 제가 그 심각성을 알아야 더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잠을 못 자는 걸까요? 걱정이 많아서라고요? 아닙니다. 그건 이 차적인 문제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몸에 있습니다. 우리 뇌는 정말 신비한 기관입니다. 낮에는 열심히 생각하고 일하지만 밤에는 더 중요한 일을 합니다. 바로 뇌 청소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서파 수면에 빠졌을 때 뇌척수액이 뇌속을 순환하면서 낮 동안 쌓인 온갖 노폐물과 치매 쓰레기라고 불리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을 싹 씻어냅니다. 그런데 잠을 얕게 자거나 자주 깨면 어떻게 될까요? 뇌 청소부가 일할 시간이 없는 겁니다. 쓰레기는 매일 쌓이는데 청소를 못하니 뇌가 오염되고 염증이 생기고 결국 뇌세포가 죽어 치매가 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뇌 청소 스위치는 어떻게 켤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세 곳이 바로 우리 몸의 긴장을 강제로 끄고 뇌 청소 스위치를 켜는 가장 핵심적인 관문입니다. 지금부터 삼 위부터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뇌 청소 스위치 삼 위는 바로 발바닥입니다. 아니, 잠자는 거랑 발바닥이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셨죠? 엄청난 상관이 있습니다. 발이 차가우면 절대, 절대로 깊은 잠을 잘 수 없습니다. 밤에 발이 시려서 잠이 안 오는 분들, 겨울도 아닌데 수면 양말을 꼭 신고 주무셔야 하는 분들 계시죠? 이건 지금 내 몸의 혈액이 발끝, 즉 말초까지 돌지 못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심장에서 뿜어낸 피를 다시 위로 올려주는 강력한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펌프가 차갑게 식어 꺼져 있으니 잠을 자는 내내 우리 몸은 사실 긴장 상태에 있는 겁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 발가락을 굽혔을 때 푹 들어가는 지점, 바로 용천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샘물이 솟아난다는 뜻이죠. 이곳은 전신 혈액순환을 책임지는 펌프의 메인 스위치입니다. 여기가 막히고 차가우면 심장이 아무리 피를 보내도 발끝에서 정체되어 버립니다. 일본에서 백 세 이상 장수하시는 어르신 백 명을 대상으로 생활습관을 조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중 팔십오 퍼센트, 즉 열 명 중 팔에서 아홉 명은 매일 잠들기 전 발바닥을 자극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지려면 심부 체온은 일 도 정도 살짝 내려가야 하고 반대로 피부 표면 온도는 따뜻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뇌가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인식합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는 것은 바로 이 잠자는 스위치를 인위적으로 그리고 가장 강력하게 켜는 행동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쉽습니다. 돈 십 원도 안 듭니다. 첫째, 이불 속에 누우신 상태로 양발바닥을 서로 마주대고 삼십 초 동안 불이 난다 싶을 정도로 강하게 비벼주세요. 짝짝 소리가 나도 좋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찰열이 아닙니다. 발바닥에 밀집된 수천 개의 말초신경을 깨워서 일어나라, 피를 돌려라 하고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둘째, 그렇게 발이 따뜻해졌다면 이제 한쪽 발씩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아까 말씀드린 용천혈 발바닥 푹 들어간 곳을 일 분간 지그시 눌러줍니다. 좌우로 돌려가며 마사지해도 좋습니다. 아프게 누르시면 안 됩니다. 아이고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면 됩니다. 딱 이 분입니다. 비비기 삼십 초, 누르기 일 분 삼십 초.
이것만으로도 몸 전체에 따뜻한 기운이 돌기 시작합니다. 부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최이응이응 할아버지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이분은 한여름 폭염에도 발이 시려서 내복을 입고 주무셨습니다. 당연히 잠을 깊게 못 주무셨죠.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다, 혈액순환제 드셔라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제가 할아버지께 다른 처방 다 끊고 딱 하나 자기 전 발 이 분 마사지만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엔 에이 의사 양반, 그게 무슨 하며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그런데 딱 이 주 후 할아버지가 얼굴이 환해져서 진료실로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내 발에서 불이 납니다. 어젯밤엔 내가 내복을 벗고 잤어요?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한 번도 안 깼습니다. 발이 따뜻해지니 혈액이 돌기 시작하고 몸이 이완되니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깊은 잠에 빠지신 겁니다. 이게 삼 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걸로 부족합니다. 발끝이 따뜻해져도 정작 가장 중요한 뇌로 가는 길이 막혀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뇌 청소 스위치 이 위는 바로 목덜미입니다. 이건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생명과 직결된다고 강조했던 부위입니다. 자고 일어났는데도 머리가 멍하고 심지어 어지럽기까지 한 분들 계시죠? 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손으로 목 뒤, 목덜미를 만져보세요. 어떻습니까? 말랑말랑하십니까? 아니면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까? 만약 후자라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목덜미는 심장에서 뿜어낸 피가 뇌로 올라가는 마지막 고속도로입니다. 경동맥이라는 아주 중요한 혈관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생 살면서 고개 숙이고 스마트폰 보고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 티비 보고 높은 베개를 베고 자면서 이 목덜미 근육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딱딱하게 굳어서 이 중요한 뇌혈관을 이십사 시간 내내 짓누르고 있는 겁니다. 밤새도록 뇌가 굶주리고 있는 겁니다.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어야 뇌세포가 활동하고 청소도 할 텐데 그 길이 꽉 막혀버린 겁니다. 뇌가 굶으니 청소는커녕 오히려 밤사이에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미국 스탠퍼드 병원에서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목덜미가 딱딱하게 굳은 사람은 정상인에 비해 뇌로 가는 혈류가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감소해 있었습니다. 거의 절반이 막힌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향후 치매에 걸릴 위험이 사 배, 뇌졸중으로 쓰러질 위험이 삼 배나 높았습니다. 이건 정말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목덜미가 굳는 것은 뇌경색, 뇌졸중의 가장 강력한 전조 증상입니다. 그럼 이 고속도로 어떻게 뚫어야 할까요? 이것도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따뜻한 스팀 타월을 만들어서 잠들기 전 일 분간 목덜미에 대고 계십시오. 아, 따뜻하다는 느낌이 들면서 굳었던 근육이 사르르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스팀 타월 만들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발바닥 비볐던 것처럼 양손바닥을 삼십 초간 아주 뜨겁게 비벼주세요. 그리고 그 따뜻해진 손바닥으로 여러분의 목덜미를 일 분간 감싸고만 계십시오.
여러분의 체온만으로도 굳은 근육을 푸는 데는 충분합니다. 둘째, 그렇게 목덜미를 따뜻하게 했다면 이불에 편안하게 누운 상태로 베개를 벤 채로 고개만 천천히 왼쪽으로 끝까지 돌렸다가 다시 천천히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립니다. 도리도리 운동입니다. 이때 절대, 절대로 빨리 하시면 안 됩니다. 어지럽습니다. 아주 천천히 오 초에 걸쳐 왼쪽, 오 초에 걸쳐 오른쪽. 이렇게 딱 십 번만 왕복하십시오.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목덜미에 뭉친 근육과 인대가 부드럽게 풀리면서 혈관을 누르던 압력이 확 낮아집니다. 대전에 사시는 칠십 세 박이응이응 할머니가 생각납니다. 선생님, 제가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고 손주 이름도 헷갈려요 라며 치매 검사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제가 검사 전에 할머니 목덜미부터 만져봤습니다. 이건 뭐 목이 아니라 시멘트였습니다. 엠알아이를 찍어보니 아니나 다를까 뇌로 가는 혈관이 절반 가까이 좁아져 있었습니다. 제가 약 처방 대신 할머니 약 드시기 전에 딱 일주일만 자기 전에 제가 알려드린 목덜미 풀기 이 분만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일주일 만에 할머니가 다시 오셨습니다. 선생님, 어, 신기합니다. 머리가 맑아져서 아침에 신문 읽는 게 즐겁습니다. 어제는 손주놈 이름도 한 번에 불렀어요. 목덜미 하나 풀었을 뿐인데 뇌로 가는 혈류가 뚫리니 뇌세포가 다시 활기를 찾은 겁니다. 이게 이 위입니다. 자, 이제 발바닥 펌프를 켰고 목덜미 고속도로도 뚫었습니다. 그런데 잠자리에 누우면 온갖 걱정이 떠오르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분들, 나는 몸은 괜찮은데 이 마음이 문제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혈액순환이 잘 되어도 이곳이 막혀 있으면 절대 잠들 수 없습니다. 대망의 일 위입니다. 삼십 년을 약 먹어도 잠 못 자던 분들을 구원한 여러분의 뇌 청소 스위치 일 위는 바로 명치입니다. 네, 맞습니다. 가슴 한가운데 갈비뼈가 끝나는 곳 아래 푹 들어간 곳, 명치입니다. 아니, 의사 양반, 잠자는 거랑 명치가 도대체 무슨 상관입니까? 소화 안 될 때나 만지는 곳 아니요? 여러분, 삼십 년을 수면제 먹어도 잠이 안 오십니까? 그건 불면증이 아닙니다. 화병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스트레스와 화는 정확히 명치에 쌓입니다. 명치는 우리 몸의 중앙 보일러실이자 모든 감정의 스트레스 쓰레기통입니다. 우리가 낮에 자식 때문에 속상하고 돈 때문에 걱정하고 배우자 때문에 화가 나면 그 모든 스트레스가 이 명치의 응어리로 뭉칩니다. 이곳이 딱딱하게 굳어 있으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 즉 긴장하고 싸우는 신경이 밤이 되어도 꺼지질 않습니다. 몸이 이십사 시간 내내 전쟁 상태, 비상사태인데 어떻게 잠이 들 수 있겠습니까? 반대로 이 명치를 풀어준다는 것은 우리 몸의 부교감신경, 즉 쉬고 이완하는 신경의 스위치를 강제로 켜는 것입니다. 명치가 풀리면 뇌는 즉시 아, 이제 안전하구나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받아들이고 그제야 비로소 뇌 청소 스위치를 작동시킵니다. 미국 하버드 병원 연구에 따르면 명치가 딱딱하게 긴장한 사람은 편안한 사람보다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삼 배나 높았습니다. 국내 한방병원에서 화병 환자 백 명을 조사했더니 무려 구십사 퍼센트, 즉 백 명 중 구십사 명의 명치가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 명치를 눌렀을 때 환자들은 악! 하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분들 명치 한번 눌러보세요. 아프시다면 여러분도 이미 화병이 쌓여 있는 겁니다. 그럼 일 위인 만큼 가장 중요하게 풀어야겠죠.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샤워 후나 주무시기 전 몸이 따뜻할 때 여러분의 따뜻한 손바닥을 명치에 가만히 얹어두세요. 그리고 일 분간 그 따뜻한 기운을 명치로 불어넣는다고 상상하십시오. 그냥 대고만 있어도 긴장된 근육이 스르르 풀리기 시작합니다. 둘째, 이제 손가락 끝을 모아서 명치 주변을 배꼽시계 방향, 즉 시계 방향으로 이 분간 천천히 그리고 아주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갈비뼈 바로 아래 푹 들어간 곳 주변을 돌려주는 겁니다. 절대, 시 절대로 아프게 누르시면 안 됩니다. 일 위는 아주 민감한 곳입니다. 아프게 누르면 몸이 더 긴장합니다. 그냥 아, 편안하다, 따뜻하다 하는 느낌으로 살살 돌려주십시오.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마사지를 하면서 복식호흡을 같이 하셔야 합니다. 이걸 안 하시면 효과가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코로 오 초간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이때 배가 풍선처럼 볼록하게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입으로 십 초간 아주 천천히 촛불을 끄듯이 후 마이너스하고 길게 내뱉습니다. 이때 배가 등가죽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쑥 들어가야 합니다. 코로 오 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십 초 내뱉기. 이걸 딱 십 번만 반복하십시오. 이십삼 분이면 됩니다. 이 숨쉬기만으로도 우리 몸은 전쟁 상태에서 휴식 상태로 즉시 전환됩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서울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땡땡 할머니, 이십 년간 수면제 네 알씩 드시고도 이 시간마다 깨셨던 분입니다. 할머니 명치가 정말 돌덩이였습니다. 제가 할머니 이십 년간 쌓인 모든 화가 여기에 다 있습니다. 이걸 풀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는 이 주간 매일 밤 자기 전 명치 마사지와 복식호흡을 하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이게 무슨 소용인가 싶으셨답니다. 그런데 삼 주가 되던 날 아침 저에게 울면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내가 어젯밤에 수면제 안 먹고 오 시간을 내리 잤어요. 이십 년 만에 처음입니다. 명치가 풀리니 스트레스 스위치가 꺼지고 비로소 뇌가 쉴 수 있게 된 겁니다. 할머니는 지금 수면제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원리를 이용한 가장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하셔야 할 오 분 수면 루틴 다시 한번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삼 위 발바닥입니다. 이불 속에서 양 발바닥을 삼십 초간 뜨겁게 비비고 용천혈을 일 분간 눌러주십시오. 전신의 혈액순환 펌프가 켜집니다. 총 이 분. 이 위 목덜미입니다. 따뜻한 손으로 목덜미를 일 분간 감싸주고 누워서 도리도리 운동을 천천히 일 분간 십 회 반복하십시오. 뇌로 가는 고속도로가 뚫립니다. 총 이 분. 대망의 일 위 명치입니다. 따뜻한 손으로 명치를 일 분간 덮어주고 시계 방향으로 이 분간 마사지하면서 오 초 들이마시고 십 초 내뱉는 복식호흡을 십 회 반복하십시오. 스트레스 스위치가 꺼지고 뇌 청소 스위치가 켜집니다. 총 삼 분 이상, 다 합쳐서 오 분에서 칠 분 사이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골든타임입니다. 이 오 분이 매일 밤 먹던 수면제를 끊게 합니다. 이 오 분이 무서운 치매와 뇌졸중을 막아줍니다. 이 오 분이 여러분을 백 세까지 내 발로 걷고 내 머리로 생각하게 할 겁니다. 늙어서 요양원 신세지는 것, 자식들에게 나 때문에 고생한다는 짐이 되는 것, 우리 세대에선 절대로 없어야 합니다. 오늘 밤 이불 속에 들어가시거든 스마트폰 내려놓으시고 티비 끄시고 당장 이 오 분 루틴을 시작하십시오. 오늘 제가 삼십 년간의 노하우를 담아 알려드린 이 영상이 단 한 분의 인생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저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이 정보가 정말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십시오. 돈 드는 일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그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여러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부모님, 형제들, 그리고 밤잠 못 자는 친구들에게 지금 바로 공유 버튼을 눌러 보내주십시오. 이거 한번 꼭 들어봐. 오늘 밤부터 당장 해봐라는 말과 함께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삼십 년 불면증을 끝내고 한 가정을 치매의 고통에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 진짜 건강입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 오 분의 기적을 꼭 체험하십시오. 감사합니다.